요즘 많이 힘드시죠? 최근에 정말로 힘든 일을 겪고 계신가요? 그런 일이 있으셨다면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그건 바로 대운이 찾아올 징조일 수 있습니다. 큰 변화가 일어날 징조를 알아차리지 못하면 인생의 중요한 기회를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대운을 맞이해 부자가 되고 싶지만 그런 기회가 쉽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남들은 운이 좋아 부자가 되고 건강하게 잘 살지만 나만 그런 것 같아 남과 비교하며 불행한 삶을 살아가죠. 이처럼 대운이 찾아오기 전 일곱 가지 징조를 잘 들으신다면 여러분에게도 반드시 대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꼭 부자가 되고 건강을 되찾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꼭 대운의 징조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몸이 정말 아픕니다. 대운이 들어오기 이 년 전에 몸이 많이 아파 죽다 살아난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평소엔 건강하더라도 별 이유 없이 아픈 분들이 많습니다. 생전 없던 병이 생겨 병원에 입원하다가도 별다른 치료 없이 빠른 시간 내에 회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대운이 오기 직전에 몸이 아픈 분들은 머리가 깨질 듯한 고통과 무언가가 가슴을 짓누르는 고통을 많이 겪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평소에 건강하셨던 분들이 갑자기 아프시다면 이는 곧 대운이 들어올 징조입니다. 이때를 잘 이겨내셔서 대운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인간관계가 완전히 뒤바뀝니다. 평소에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대운이 들어오기 직전엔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크게 달하게 됩니다. 갑작스러운 돈 문제로 다툴 수도 있고 이유 없이 나를 싫어하는 친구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대운을 받아들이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대운은 내 환경이 바뀌는 것을 뜻합니다. 환경 중에서 가장 큰 변화는 인간관계이죠. 친구와의 갈등이 극에 달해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고 공동체 안에서 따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은 모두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때를 잘 이겨내신다면 더 좋은 귀인들이 내 주변을 채우게 됩니다.
즉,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 인간관계가 바뀐다는 뜻은 새로운 귀인들이 나타나 내게 대운을 가져다 주는 것이지요. 셋째, 삶이 규칙적으로 변합니다. 인생을 봤을 때 운의 주기가 있습니다. 운은 좋을 때가 있고 안 좋을 때가 있습니다. 운이 좋을 때는 모든 일들이 내 뜻대로 잘 풀리는 것 같은 생각이 들죠. 이것이 바로 운대에 올라타 내 삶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뤄지는 것입니다. 삶이 규칙적으로 변하기 시작하고 일정한 패턴이 생겨 예상 가능한 일들만 생깁니다. 하지만 운이 좋지 않을 때는 패턴이 불규칙해 항상 예상치 못한 사고가 생기게 됩니다. 삶이 예측 가능해지고 좋은 일이 반복해서 일어나게 된다면 지금 내가 운대에 올라탔다고 생각하시고 그 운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꼭 명심하세요. 운대에 올라탄다면 좋은 일들이 반복해서 생기고 이 일들은 다 이유가 있어 일어난 것입니다. 넷째, 재물운이 싹 빠져나가는 일이 생깁니다. 뜻하지 않은 하락으로 돈을 잃게 됩니다. 이런 것뿐만 아니라 충분히 얻을 만한 재물이었는데 다른 사람에게 떠나간 재물이 수없이 많죠. 하지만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은 곧 대운을 맞이하게 될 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껏 이런 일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대운이 들어오지 않았던 것일까요? 재물이 빠져나가는 일이 생기니 희망을 잃고 좌절하게 되고 하늘이 나를 버렸다고 생각해 희망을 잃었기 때문이죠. 이런 어려움이 있을수록 희망을 잃지 않고 이겨내야 하늘이 여러분께 대운을 선물해 주십니다. 다섯째, 만나는 사람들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내가 만난 사람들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기운 때문입니다. 기운이 모든 것을 관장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만약 여러분들이 최근에 만난 사람들이 부자이거나 사업이 잘 되는 사람들이거나 항상 긍정적인 사람들이라면 여러분도 이와 동일한 기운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동화되어 좋은 기운을 흡수해서 여러분도 매사에 긍정적으로 변하고 좋은 일들만 자꾸 생기는 것입니다. 좋은 기운은 전파됩니다. 실제로 부자들은 자기와 비슷한 사람들만 만납니다. 나와 비슷한 사람을 만나야 기운이 배가 되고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난하거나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들만 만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도 그들과 같이 부정적 기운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가난한 자와 함께 낙담하고 부정적 생각을 갖고 무엇을 해도 안 된다는 생각만 하게 되겠죠. 그러니 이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무조건 긍정적 영향을 품고 있는 사람만 만나세요. 그래야 내 기운도 좋아지게 되며 잘 안 풀렸던 인생이 점차 풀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좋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막막했던 내 인생의 귀인이 찾아올 수 있으며 막혔던 금전도 술술 풀리게 됩니다. 여섯째, 사용하는 언어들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언어는 그 사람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평소 언어 습관이 그 사람의 인격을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만약 비속어나 가난한 자들이 많이 쓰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만약 그런 언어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당장 고치셔야 합니다. 부정적인 단어와 부자들이 절대 사용하지 않는 말을 습관적으로 하신다면 그것은 내 행동으로 나타나고 내 사고방식으로 굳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부정적 행동과 사고방식이 고착화되면 평생 운을 타지 못하고 가난한 사람으로 살게 됩니다. 만약 아직도 가난한 사고방식을 갖고 계신다면 지금 당장 내가 사용하는 단어부터 바꿔보세요. 긍정적인 말투, 밝고 희망찬 언어를 사용하셔야 하고 안 된다, 하지 마라 등의 말은 삼가셔야 합니다. 따라서 이제부터는 그래, 좋아, 예쁘다, 멋지다 등의 언어를 사용하시고 매사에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비속어와 남을 비난하는 말은 절대로 사용하지 마세요. 항상 긍정의 언어를 사용하시어 꼭 부자의 마음가짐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일곱 가지 징조들 중에서 여러분께 찾아온 징조는 몇 가지나 되시나요? 대운은 십 년에 한 번 여러분께 찾아옵니다. 대운이 나타나기 전 이 년 전에 고통의 시간이 찾아오고 이를 잘 이겨내면 대운이란 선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이런 일이 아직 오지 않았더라도 너무 걱정 마세요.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하셨다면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만약 대운의 징조가 찾아왔다면 어떤 마음가짐으로 인생을 살아야 대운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대운을 내 것으로 만드는 꿀팁입니다. 첫 번째, 항상 감사의 태도를 갖고 살아가세요. 감사의 태도는 자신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데 큰 영향을 줍니다. 감사의 마음가짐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긍정적 사고방식을 갖고 살아가세요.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노력과 행동이 필수적입니다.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과정에서 어려움에 부딪힐 수 있지만 꾸준한 노력과 열정을 투여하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패와 함께 배우고 계속해서 도전하는 자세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발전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살아가세요. 제자리에 머물 수밖에 없다는 생각은 자신의 능력을 한정시키는 반면 발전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는 자세를 취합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삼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번째, 노력과 행동을 하세요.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노력과 행동이 필수적입니다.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과정에서 어려움에 부딪힐 수 있지만 꾸준한 노력과 열정을 투여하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을 꼭 명심하십시오. 만약 이런 징조들이 일어난다면 반드시 여러분의 운이 좋아진다는 신호입니다. 이때는 힘들더라도 꼭 노력하시고 운을 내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지금 힘든 시기이지만 꼭 버텨내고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잘 되실 운명이니 낙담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께 운이 찾아갈 것입니다. 대박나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